꼬마 도깨비님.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셔요? 영스타요.
실랑대, 실랑대 아시죠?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저는 부산 기장해동용공사에 있는 실랑대입니다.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필요 없어요? 우리 같이. 어.
오, 실랑대.
어디에요?
다, 다 찍은 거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대구 누부야님 오셨어요?
네.
아, 누부야 왔대.
누구야?
커넥.
네. 아, 잘생겼다. 역시 우리 동생 잘생겼다.
와 이리 잘생겼노?
누구냐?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야, 우리 사자매예요. 이름이요.
예.
한 명이 서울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저희 다 서울에서 왔어요.
아, 서울서 오셨어요?
네.
오. 이야.
전부 다 영웅시대예요.
아, 영웅시대. 예. 커넥.
커넥.
아이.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잠실 수교주방입니다.
예. 우.
커넥. 커넥.
예. 안녕하세요. 오, 어디서 오셨어요? 천안. 천안. 와, 같이 오셨어요? 아. 알겠습니다. 커넥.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예. 임영웅 화이팅! 예. 님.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셔요? 영스타요.
실랑대, 실랑대 아시죠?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저는 부산 기장해동용공사에 있는 실랑대입니다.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필요 없어요? 우리 같이. 어.
오, 실황대.
어디에요? 여기 잠실, 잠실. 아, 다 찍은 거 봐.